근데 이렇게 렉 걸려. 아프죠? 가불지레진. 거리조절 빡세게 하는 것 같은데. 와, 내 점프 어떻게 알았냐? 어떻게 알았어, 내 점프. 삿바. 뛰네요. 아야. 아, 왜 안 나와, 주먹. 피해. 가다면 손해예요. 나이스. 점프. 얘가 마이로 지뢰진을 피할 수 있느냐 없느냐 알아야 돼. 왜 천지 안 나가? 억울해. 아픈데요? 너무 아파. 이렇게 플레이가 족같죠? 응? 설풍. 자, 시화까지 들어갑시다. 여기 시화는 썩 괜찮으니까. 질러? 승부사네요? 아, 안되죠. 흡, 흡. 예. 장풍. 또 장풍. 안 걸려? 하는 거 봐라? 이렇게 플레이에 싸가지 없나요? 아야. 예! 못 지르겠지? 여기 테리는 라이징 태클에 무적 시간이 병신같이 붙어있기 때문에. 아야. 와, 내가 진다고? 나이스. 테리가 1번이네요? 아, 저런 거 싫어. 어딜 건방지게. 가불 지뢰진. 또 가불 지뢰진 들어가야죠? 이렇게 말이죠. 안되지. 마이클 잭슨이 여기선 구리다고. 아우. 가드 안합니다. 달콤하네. 어우 쉣. 어우 쉣. 야, 거리 조절 개빡세게 한다. 존나 빡세게. 응? 아, 모두 안 나갔다. 이럴수가.
너무 아쉽네요. 어우, 쉣. 흡흡. 각해. 잘 막아주고. 못 때렸네, 잘은. 잘 막은 다음에 잘 때려야 되는데. 나이스. 그 다음에 압박이요. 잘 막네? 아야. 이어때? 이어때? 아야. 나한텐 장풍 있거든? 오, 피했어. 근데 이건 못 피하죠. 가자. 얼씨구? 여기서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을까? 나이스! 이렇게 괴롭혀야죠. 각해? 아야. Oh, shit. 피해. 피해야 되는데? 좆같은 니가 와. 아, 까비. 근데 내가 만약 여기서 지면은 이거 내가 질 수도 있어. 아야. 족같이 않아, 게임? 어, 풀렀어. 아, 못됐다. 와, 게임하는 거 봐봐. 안돼, 그거. 가켄? 아이가! 어, 좋아요. 가켄. 어딜 잡으려고? 뭐 얘는 공격을 C. 아야. 거리 조절은 개빡세게 잘하는데 나머지 능력치가 부족해. 쓰레기는 아니고요. 어, 왜 안 나가? 지뢰진 왜 안 나갔죠? 거리 조절은 할 줄 알지만 그뿐인 플레이. 아프죠? 흡, 태클, 각해. 어딜? 저기 안 맞아? 아, 저기 안 맞아? 장풍. 나도 있거든.
장풍 있거든요. 각캔? 저거 너무 막 치면 안 되죠. 기세계. 아, 아파. 흡흡? 저게 더 빠르네? 아야. 각캔. 기본기 싸움으로 승부를 거는 타입. 거리 조절 빡세게 하면서. 아야. 거리 조절. 좋아요. 이것도 좋죠? 아! 약손 왜 나가? 뭔가 이상해. 예, 이건 안 이상하죠? 자, 승기를 가지고 와야지. 뭐야. 개꿀. 마무리죠. 근데 떡.